네, 반갑습니다. 우리 로봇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저에게 있었던 썰을 하나 풀어드리려고 합니다. 그것도 이제 제가 이전에 리뷰해드린 트랜스포머 불스아이 멀티팩을 이제 오프라인으로 구하러 갔었을 때 일을 썰로 하나 풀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이제 말씀 좀 해드릴게요. 그때가 목요일쯤이었는데 코엑스에서 캐릭터 페어 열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. 아침에 일찍 갔는데 이제 역에 도착을 했으나 폭우로 인해 이제 열차가 계속해서 지연돼가지고 집에 들렸다가 집에서 이제 굶었던 아침을 먹고 그 다음에 다시 역으로 가서 지연이 풀려서 이제 코엑스로 가게 되었죠. 이후 이제 갈아타고 코엑스에서 도착을 했는데 이제 전시장 찾기가 좀 힘들었습니다. 코엑스 규모가 넓다 보니까 찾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여차저차해서 찾았는데 이제 입장표가 있어야 하는데 입장표는 돈 내는 게 아니라 예매한 건지 예약한 건지 그걸 해야 하는데 저는 다행히 폰으로 QR 찍어서 팔찌 만들어서 들어갔죠. 근데 들어가자마자 매물은 텅 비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매물 들어올 때까지 몇 시간 기다렸죠. 몇 시간 동안 이제 자판기 음료수랑 공짜 팝콘으로 버티면서 기다렸었죠. 이것도 이제 카페 회원분이랑 이제 같은 심정으로 채팅하면서 기다리다가 이제 한두세 시간쯤이나 기다려가지고 불스아이 멀티팩이 입고 되는 걸 보고 멀티팩을 바로 구했죠. 카페 회원분은 후크랑 롱홀 세트를 구매했고 이후 이제 저는 집에 갔죠. 거기서 이것저것 구경도 많이 했지만 사진은 별로, 아, 사진은 찍은 게 불스아이 멀티팩밖에 없습니다. 커뮤니티 보셨을 거예요 아마. 무튼 그렇습니다. 다음에도 오프라인에서 판다면은 일찍 오질 말아야 할 것 같기도 해요. 무튼 그렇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